영장주의 위반이라는 겁니다. 이후 형사소송법에서 보석 허가에 대한 검찰의 즉시 항고권은 삭제됐습니다. 그럼 검찰이 법원의 보석 결정에 불복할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보통 항고를 하면 됩니다. 1997년 대법원은 법원의 보석 결정에 대해 보통 항고의 방법으로 불복하는 건 허용된다고 밝혔습니다. 보통 항고를 하면 법원의 석방 결정을 당장 중단시킬 수 없지만 상급 법원 결정에 따라 피고인을 재수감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에 대해 즉시 항고도 보통 항고도 둘 다 못한다는 입장입니다. 즉시 항고는 위헌 소지가 있어서 안 된다는 이유를 댔습니다. 위헌 결정이 난 건 아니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또 현행법은 구속 취소 불복 수단으로 즉시 항고만 허용하니 보통 항고도 못한다는 이유를 댔습니다. 대검 관계자는 즉시 항고가 있는데 보통 항고를 하면 형식적으로 기각당할 것이라며 국가기관 망신이라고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즉시 항고는 지금 법이 문제 소지가 있어서 안 되고 보통 항고는 지금 법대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검찰 내부에서도 비판이 나옵니다. 업무 혼선을 정리하는 차원에서라도 일반 항고를 통해 상급심의 판단을 받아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집행정지호가 없는 즉시항고는 여전히 가능.